저희 비에스엠 범일은 지난 이십오 년간 캐시드로우를 포함한 다양한 금고 관련 제품들을 생산해온 기업입니다. 국내 같은 경우에는 대리점들을 통해 제품들을 공급을 하고 있고요. 해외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 육십여 곳의 주요 수입업체를 통해 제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 국내 캐시드로우 시장의 그 선두 업체로서 자긍심을 가지고 빠르게 발전하는 아이티 기술과 소비자에 맞는 트렌드에 맞는 그런 제품을 고객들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요즘 시장의 흐름이 중소규모의 자영업 비율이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에 따라 어, 결제기기 시스템인 포스 시스템이 고정식 환경 피씨에서 그 이동식 타블릿 피씨 혹은 모바일 피씨 환경으로 변화하는 추세입니다. 현재 해외에서는 타블릿 피씨와 어플리케이션들을 이용하여 결제기기로 사용하는 등 새로운 비즈니스 환경이 조성 중에 있습니다. 이런 새로운 시장에 걸맞춰 개발된 것이 이 제품입니다. 어, 두 가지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용도로는 타블릿 피씨와 거치대를 캐시드로우 위에 올려놓고 고객들과 의사소통하면서 결제기기인 타블릿 피씨 포스 시스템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용도로는 단독으로 거치대를 사용했을 경우 타블릿 피씨를 안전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희 제품은 하나의 타블릿 피씨로 서로 마주보고 앉아 사용할 경우 반대로 백팔십 도 화면 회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본인이 가지고 있는 정보를 상대방에게 공유할 수 있다는 그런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한 거치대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삼십만 번 이상의 슬라이드 회전 테스트를 통과함으로써, 어, 사용하시는 분들이 튼튼하고 안전하게 사용 가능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국내 기술 특허와 디자인 특허를 취득한 상태이며 현재 북미 특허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요즘 현대인들이 컴퓨터나 타블릿 피씨를 장시간 사용함에 따라 거북목이라든지 디스크 등의 위험 요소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어, 저희 거치대는 화면 각도가 삼십 도로 이루어져 그런 위험 요소로부터 어, 예, 예방을 도움을 줄 수 있는 거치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타블릿 피씨 포스 시스템으로 사용할 경우 기존의 포스 시스템과 달리 손쉬운 설치 및 합리적인 가격으로 그 포스 시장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기하고 있으며, 캐시드로우와 거치대가 탈부착 가능한 통합 시스템으로 개발되었기 때문에 소상공인들이 영업 시에는 그 결제기기인 타블릿 피씨 포스 시스템으로 사용할 수가 있고, 영업 후에는 캐시드로우와 거치대를 분리하여 어느 장소에서든지 개인 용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거치대는 여러 방면에서 사용 가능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먼저 가정에서 어, 부모와 아이가 타블릿 피씨를 이용할 때 이 거치대의 장점인 백팔십 도 회전, 그 화면 각도를 통해 아이들과 부모가 의사소통을 하면서 교육을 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요즘에 전자교과서의 보급이 확산이 되면서, 어, 대학교라든지 도서관, 어떤 그런 교육기관에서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치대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일즈 업무에서 사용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어, 보험사나 증권사, 자동차 세일즈, 그런 딜러샵 같은 경우에서 고객들과 상담을 할 경우 그 매번 종이로 프린트하지 않아도 이 거치대와 타블릿 피씨를 이용해, 어, 상담 및 계약을 진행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거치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소비자들이 구매의 편의를 위해 현재 온라인 마켓에서 판매를 하고 있으며, 현재 저희 제품이 아이패드용으로만 거치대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 다른 타블릿 피씨도 거치 가능하게 개발 제작 중에 있습니다. 어, 합리적인 가격에 디자인까지 겸비한 이 제품을 소비자들께 알리기 위해 여러 방면으로 좀 프로모션 중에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 팔월 라스베가스에서 열린 박람회를 통해 저희 제품이 런칭되었습니다. 그 박람회를 통하여 여러 해외 업체로부터 구매 및 제품 문의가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며, 그 몇 업체를 통해서 현재 북미와 유럽에 수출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국내 포스 업체와 계약이 체결되면서 타블릿 피씨 포스 시스템이 실용화 단계에 있는 국내에서도 보급 효과를 기대해 봅니다. 현재 대학교, 도서관 등지에서 설치되어 학생들이 편리하게 사용 중에 있습니다. 어, 앞으로 특급 호텔들에 보급할 예정인데요. 투숙객들을 위해 거치대를 객실에 비치해 둔다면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비에스엠 범일은 지난 이십오 년 동안 많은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저희 회사의 가치는 고객 만족과 고객의 생각을 존중하는 기업을 만드는 것입니다. 앞으로 이 소중한 가치를 지킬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